제39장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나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굽푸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화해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노아 차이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땅을 그것이 사는 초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끄리는 소리를 비운나니 나귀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어다니며 여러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내 량간에 머물겠느냐 내가 능히 줄넘에어 들소가 일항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에서 너를 따라 소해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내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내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내 곡식을 주으로 실어오며 내 타장마당의 곡식 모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지나 학의 깃털과 날개가 깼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도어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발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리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내가 입혔느냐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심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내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무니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르니냐 그것이 낭떠러지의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빨아니 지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제 40장 여호와께서 또 유백의 일로 말씀하시되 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유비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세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 죽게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여 싸운 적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고풍 가운데서 유백의 일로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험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 먹는 배의 모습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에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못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시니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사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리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끌수 있겠느냐? 제4 1 장. 네가 낚시로 유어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꾼으로그 혀를 맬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끌수 있겠느냐? 갈구리로 그 아가미를 끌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기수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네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요정들을 위하여 그것을 내어 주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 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내가 능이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내 손을 그것에게 얹어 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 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내 것입니다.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격제가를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쉼이 두렵구나 그의 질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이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바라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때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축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붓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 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자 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노슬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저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돌이 깨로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태 물이 끓음같게 하며 바다를 지름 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불렴하는 왕이니라제사2장 여비 여우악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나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게쌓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죽게 묻게쌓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죽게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둬들이고 닭고과와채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유백에이 말씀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대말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요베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주소 일곱과 순양 일곱을 가지고 내종 요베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종 요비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종 요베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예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남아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유불 기쁘게 받으셨더라 유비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유배 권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유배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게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요배 유배 말년에 요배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천여리와 암락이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그가 첫째 딸은 여미마라 이름하였고, 둘째 딸은 그시아라 이름하였고, 셋째 딸은 게렌 합북이라 이름하였으니, 모든 땅에서 요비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요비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요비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제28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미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